네, 그럼 영암 나올까요? 영암 나와주세요.
예, 영암 리포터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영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어, 왕사무관님 어디 가셨나요?
오늘 네, 여기 여기 계십니다.
아, 아니, 이제 변, 여기 계세요.
네.
변신하셨어요. 왕 사무관님 한마디 해주시죠.
아, 그러시구나.
아, 네.
네, 아, 반가우시답니다.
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소개하신, 아, 준비하신 소식 좀 부탁드릴까요?
예. 아, 예, 저희는 이번에 영암, 음, 읍, 영암읍 시장에 있는 영암 청년몰에 다녀왔습니다.
네. 음.
어.
예, 영암 청년몰에 어, 다양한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그걸 직접 먹어보기도 하고 체험도 해보고
체험해보기도 하고.
네.
어머.
그러고 왔습니다. 그 영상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네.
주세요.
주세요.
영상 보시죠.
안녕, 오랜만입니다.
안녕, 안녕 오랜만입니다. 영암의 소식 전합니다.
Yeah, I'm come back.
아, 본경이가 자격증 시험 보느라고 이제 좀 오랜만에 왔죠?
네.
자, 오늘은 어디에 왔나요?
청년 창업몰에 왔습니다.
네, 아, 영, 영암 청년 창업몰, 아, 핫한 곳이죠? 자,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구.
일자리 카페.
네, 일자리 카페.
여기가 아마 일자리 알선해주고 그런 곳인가 모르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
그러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일자리 카페라고 하는데 여기가 막 일자리 같은 거 막 알선해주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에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저희는 취업을 원하는 구직자, 구직 청년들을 위해서 알선을 도와드리는 곳입니다. 우선 한번 초기 상담을 통해서 어, 이 구직자가 어떤 분야에 또 관심이 있고 또 뭐 어떤 적성이라든가 맞는 부분을 저희가 우선 상담을 통해서 알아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구직처, 이제 직장을, 구인처를 저희가 연결, 알선해 드리는 것이지, 구인을 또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또 워크넷에 연결을 해드리고 있, 있습니다.
네,
특성화고등학교 쪽으로 해서 특강 프로그램을, 취업 특강 프로그램을 지금 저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동아보건대도 지금 오늘 저희가 비대면으로 특강을 했던 터고요.
예. 어. 초기 상담자들은 선물도 주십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네, 여기 청년몰에서 쓰실 수 있는 쿠폰입니다.
많을수록 좋습니다, 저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야. 야, 쿠폰. 야. <laughs>
자, 이제 그럼 우리 가죽 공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Yes, let's go.
비올라 가죽 공방.
난 가죽 공예 하시는 분 멋있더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바쁘신데 저희 잠깐 구경해도 되죠? 자, 그럼 이런 걸 다 선생님께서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주로 수업 위주로 하다 보니까 어, 디자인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수업용 샘플을 만
예. 음. 선생님은 이제 아이들이나 아니면 학교나 뭐 단체 체험도 진행을 하시고, 그 여기에 영암 청년몰에 와서 뭐 이렇게 체험을 하겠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까요?
네네네네. 어, 예약을 하셔서 가방도 할 수 있고 간단한 뭐 액세서리 같은 거, 열쇠고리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가방까지 어떤 거든지 다 체험은 가능해요.
아, 예. 음, 네네. 아, 미리 이제,
그런데 이제 미리 예약해서 어떤 제품을 만들고 싶다는 것만 저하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음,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과점인가? 빵들이 많고 막 여기 술도 있고.
어.
여기 빵, 여기도 빵. 저기도 빵. 저기도 빵. 어, 여기 돌도 있고.
어, 뭐 하시는
도대체 여기는 뭐, 하시, 뭐 하시는 걸까요? 들어가 봅시다.
짜잔.
아, 오, 좋은 냄새가 납니다.
어, 좋은 냄새가 납니다.
Very very 좋은 냄새가 납니다.
카페인가? 디저트 카페인가요?
일단 여기서는 여기는 막 빵 같은 것도 있고 마실 것 같은 것도 있는데 되게 마실 냄새가 좋아요. 뭐, 뭐 하는 데일까요? 카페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또 빵집은 아닌 것 같고.
캔들을 가지고, 초를 가지고 어, 다양한 디자인의 캔들을 만들어 볼 수 있고, 그리고 캔들뿐만이 아니라 어, 뭐 천연 화장품, 비누, 그리고 영암의 관광 기념, 기념품 같은 거를 공예를 통해서 풀어나가는 어, 그런 공방, 공방입니다.
오,
유명하신 분들이.
<laughs> 네.
어, 이게 너무 예뻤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많이 활성화가 돼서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딱, 아, 우리 동네 특산품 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요거를 좀
무아라.
뭐하라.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무아라.
무화과 향을 그 향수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어떤 향이 날까 궁금을 해서 무화과 향이 나는 어, 디퓨저예요.
그 무화과 향이라고. 음.
네, 디퓨저.
오, 아 진짜 딱 무화과 무, 무슨 향인지 딱 기억나는 무화.
진액 이게 그 해서 먹었을 때 그 입안에서 맴도는 그 단, 그쵸?
먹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딱
그 그리고 나무 무화과 나무 밑에서 나는 그 향.
아는 사람만 아는 향.
무화과 까놓고 안 먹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이럴 수가.
이거 이거는 지금 하시면은 또 이거 뜻이 그게 있어요. 월출산 기, 그리고 영어로 하면 갓, 신, 이 월출산에 좋은 기가 내려오잖아요. 요거를 머리에 이렇게 하고 하면 좋은 기를 받아서 좋은 기운을 받아가거라. <laughs>
여기서부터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제 들어가시죠. 부가티.
왜 음료 가면은 딱 여기까지잖아. 그지?
아하.
어? 인심이 넘치셔.
Not bad. 좋은데? 맛있다.
딸기 없이 그냥 거품이랑 느껴지면 같이 드시는 게 좋으세요.
제가 또 한 드링킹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맛있는 샤케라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에스프레소인데? 근데 부드러운데? 맛있다.
채소는 몸에 안 좋아.
이렇게 영암 청년몰에 오시면요. 음, 이렇게 양손 가득 행복한 마음까지 가득 담고 가실 수 있답니다.
엄마.
어, 영암 청년 창업몰 탐방을 마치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세요.
빠이빠이.
네, 어, 너무 잘 봤어요.
네, 아.
왠지 저희가 되게 숨가쁘게 따라다닌 기분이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뭐 다 돌아보셨네요. 한 군데가 아니고.
어. 어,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닌가요?
소개하고,
그러니까.
<laughs>
어, 소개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왜 저희는 이제 한두 입 시식이 아니라 먹다 보니까
음. 그치.
예.
올 클립을 다 했죠.
와.
아.
뭐 맛있어요.
거기 영암 여기에 네, 청년몰이 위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영암읍 시장에, 영암읍 오일 시장 안에 있습니다.
아, 오일시장 안에 그 재래
아. 네.
예, 예.
상가들을 이렇게 좀 바꿔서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어, 어, 영암에서 과감하게 청년몰을 새로 지어서
그러면? 새로 지어서.
어머.
영암뿐만 아니라 외지에서 오는 청년들도 이렇게 같이 할 수 있게, 보통 지금 대부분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아.
음,
아.
그래서 청년들이 예, 가, 어, 뭐든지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 그래서 조금 하나 아쉬운 거는 너무 이제 영암 자체가 어, 어르신들이 많은 오일장 안에 너무 정, 젊은 분위기여서
음. 음.
그렇죠.
음.
음.
조금, 음, 조금 활성화가 많이 못 되는 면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 저희가 좀 응원을 좀 많이 해드리고
네.
아, 그럼요.
싶어가지고 영암 청년.
아우, 그쵸.
네.
저희도 응원해드리고 싶,
네.
예.
개인적으로 저는 영암을 굉장히 좋아해서 예, 자동차를 좋아해가지고 영암을 자주 가거든요.
네.
<laughs> 서킷돌로.
음, 서클.
어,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에프원도 있고.
그렇군요.
꼭 가면 한번 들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영암 가면 맛집 찾기가 힘들었는데 여긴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영암에 오시면 꼭 연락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아드님은 둘러본 곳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어요?
저는 캔들 만드는 예쁜 언니가 좋았습니다.
아, 캔들이.
아, 아, 캔들 만든 게 좋은 게 아니라 예쁜 언니가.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해했습니다.
저, 아, 오케이. 예, 예, 알겠어요.
네.
캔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영암 특산,
어.
네.
예, 그래, 그래도 영암 그 특산 무화과 캔들도 잘 만들었어요, 열심히.
아, 직접 만드신 건가요?
예.
네네네, 예쁘죠.
아,
색칠, 색칠했습니다, 색칠.
음, 예쁜 언니가 함께 해주시니까 이쁘게 만드셨네요.
어, 예쁜 언니가 함께 해줘서. 네. 저게 무화과인지 수박인지 중요하진 않고.
그렇죠.
예.
<laughs>
<laughs> 네, 아우, 너무 수고하셨어요.
거기, 예, 거기 혹시 그 청년몰에는 몇, 몇 개 청년 업체들이 좀 들어와 있습니까?
예.
입점을 한 게?
요식업 세 가지 하고요.
네.
네.
어, 체험 공방 두 가지, 그 다음에 일자리 카페랑 문화창작소 기획사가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어,
음, 그렇군요.
예, 그렇게 해서 예, 젊은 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힘을
네.
네.
좀 더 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충분히 힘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어, 특히 뭐 워낙 기운이 좋으신 연장된 아주머니가 오셔가지고 기운을 팍팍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네. 그쵸? 저기 아마 기를 이만큼 쏟아붓고 오셨을 거예요.
아, 맞습니다.
저 봐봐요.
네.
네.
<laughs> 자, 자, 오늘 뭐 너무 정보 조-, 좋은 소식 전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마지막 혹시 마무리로 하실 소개하실 말씀이나 있으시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냥 영암 청년몰 화이팅하고
아, 좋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저희 같이 해요.
네네네.
그러면 하나, 둘, 셋.
같이 하시죠.
영암
영암
영암 청년몰 화이팅!
청년몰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